안녕하십니까? HTML 오 강의를 맡게 된 강사 정훈희입니다. 정말 반갑고요. 자, 여러분께서 그 학습하실 내용 HTML 오가 되겠습니다. HTML 오에 제가 웹 표준이라고 이렇게 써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께서 생각하는 웹 표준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음, 여러분이 생각하는 웹 표준. 자, 저의 생각은 이와 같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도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HTML이 어느 날 갑자기 뚝딱 너는 웹표준이야 이러면서 생긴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쵸? HTML은 그야말로 우리가 웹페이지를 구현할 때 가장 기본으로 섭렵해야 하는 markup language입니다. 그런 이 HTML이 HTML 사 점 영일 이 버전이죠. 이 버전으로 얘가 십 년을, 예, 십 년을 우리 곁에 있었습니다. 십 년 이상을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변화에 의해서 얘가 만들어진 건데요. HTML 사 점 영일이 건재하고 있는 동안에 사실 인터넷 사업은 굉장히 많이 빛의 속도로 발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정말 눈부신 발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비해서 그 중요한 웹페이지를 디자인하는 데 있어서는 이 사 점 영일 이 버전 그대로를 우리는 늘 불러다 사용하면서 그리고 온갖 살을 자꾸자꾸 붙여가면서 보다 둔탁한 웹페이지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죠? 그런 거죠. 그럼 얘의 문제가 뭡니까? 저는 얘를 정말 불편하지 않고 너무 편하게 얘를 썼는데, 익숙해졌는데 왜 제가 얘를 배워야 합니까? 라는 분이 계십니다. 아, 자, 여러분 이런 경우를 보죠. 여러분의 웹브라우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 대부분의 가정은 윈도우 환경은 기본이고요. 또 익스플로러, 보통 인터넷 하면 익스플로러만 있는지 아세요? 아이이 이거 또, 또 뭐 있죠? 넷스케이프에 또 내비게이터도 있죠. 또 뭐 있죠? 오페라, 또 구글에서 나온 크롬, 또 스마트폰도 챙겨야죠. 스마트폰에 뭐 애플이면 뭐 사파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브라우저들에서 우리가 사 점 영일 버전의 HTML로 프로그램을 구현했다고 한다면 각각의 브라우저에서 똑같이 그 결과가 구현됩니까?
결과는 모두 상이하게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어, 뭔가 실행했는데 익스플로러에선 그 결과가 떴지만 크롬에서는 뜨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죠? 또 내비게이터에서 또 뜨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뭐죠? 서로 통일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죠. 브라우, 그것을 우리는 브라우저의 특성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그냥 간과하면서 브라우저의 비율을 맞춰가면서 어, HTML 사 점 영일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거는 피씨상의 브라우저만의 문제, 문제가 아니라 이 다변화가 되다 보니까 스마트폰도 챙겨야죠. 전자제품도 챙겨야 되죠. 정말 우리 주변에 챙겨야 할 브라우저의 영역이 점점 넓어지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브라우저의 비율을 맞춘다는 게 너무 힘들어진 거죠. 그래서 우리가 any browser, 즉 어떤 브라우저든 간에 여기서 하나의 에이치티엠엘 오로 웹페이지를 제작했다면 어디에서나 동일한 결과가 나오게끔 하자. 이것이 바로 에이치티엠엘 오의 추구하는 방향이고 나아갈 길입니다. 이해되셨죠? 바로 그것을 배우는 것이 우리의 핵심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되셨죠? 자, 그렇다면 이 대단한 에이치티엠엘 오를 오늘 가볍게 개요를 살펴보는 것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실까요? 먼저 기본 개요는 에이치티엠엘 오가 도대체 무엇인가? 두 번째는 기존의 버전인 HTML 사 점 공일 버전과 현재 에이치티엠엘 오의 차이점이죠. 즉, 언어적으로 어, 어떠한 태그가 더 생겼고 어떤 게 사라졌고 코딩상의 차이는 무엇이 있나, 이런 것들을 조금 자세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첫날이죠. 오늘은 에이치티엠엘 오가 도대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에이치티엠엘 오의 정의가 나왔습니다. 어, 지금 말씀드린 대로 에이치티엠엘 오는 종래의 에이치티엠엘 포에 한정된 태그를 뛰어넘는 주요 제한 버전으로 따따따의 핵심 markup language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정된 태그를 뛰어넘는다. 무슨 얘기죠? HTML 사는요, 사 점 영일은 그 웹페이지를 markup language로 만들 때 보통 표현할 수 있는 게 뭐죠? 네, 그냥 이거밖에 없어요. 텍스트, 그리고 뭐죠? 이미지.
그리고 여기서 텍스트의 어떤 그 서식이라든가 또 이미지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보다 더 자세히 표현하고자 할 경우엔 또 누구의 도움을 받죠? 씨에스에스의 도움을 받죠. 그죠? 그리고 이런 거 말고 뭐 그 외의 기능도 어, 씨에스에스에게 일임하여 처리하도록 한 거죠. 제 말 맞죠? 그러다 보니까 HTML 사 점 영일에서는 이 씨에스에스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거죠. 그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또 태그는 얼마나 많은지요. 그죠? 특히 HTML 사에서 저는 가장 그 힘들었던 게 div, 늘상 div 쓰죠. 또 간혹가다 span도 쓰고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많이 좀 간소화됐다는 거죠. HTML 오에서 안 쓴다는 건 아니죠. 쓰긴 써야죠. 그런데 간소화됐다는 거죠. 자, 이천사 년 유월에 더블유에이치에이 티더블유지 Web Hypertext Application Technology Working Group 이런 그룹이 있습니다. 즉 브라우저 제조 업체의 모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서요, 웹 애플리케이션 일 점 영 이름으로 세부 명세 작업을 시작하기 시작했죠. 예, 시작을 했죠. HTML 오를. 어, 그러니까요, 처음에 이 더블유쓰리씨에서 어떤 제안을 했냐면은 이런 제안을 했어요. HTML 사 점 공일 너무 변하는 이 추세에 맞지 않다. 그래서 XML 언어 아시죠? 엑스엠엘과 HTML을 어, 절묘하게 조합하여 엑스에이치티엠엘을 만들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개발하여 어, 마구마구 버전업을 진행했습니다. 누가? 더블유쓰리씨에서 그렇게 했어요. 그래갖고 엑스에이치티엠엘을 막 개발을 박차를 가하면서 막 만들고 있는데 이게 문제가 뭐였냐면은 너무 좀 어렵기도 어렵고 또 그 인터랙티브 언어 있죠. 그러니까 유저와 그리고 여기 브라우저 간의 상호작용이 가능한 소위 말하는 대화형 웹페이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기술이 엑스에이치티엠엘은 좀 힘들었다는 거죠. 그걸 따라잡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자바 applet이라든가 뭐 아작스라든가 뭐 이런 거 있죠. 그러한 기술들을 어, 엑스에이치티엠엘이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블유에이치에이티더블유지 이 그룹에서 아, 그 XHTML 말고 뭔가 좀 더 간단하면서도 뭔가 혁신적인 그런 언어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바로 에이치티엠엘 오가 어, 개발이 착수가 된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에이치티엠엘 오는요, 더블유 쓰리 씨에 이제 얘네가 합병됐습니다. 합병되면서 에이치티엠엘 오의 이제 개발이 계속 진행 중인 거죠. 어, 지금도 완성된 건 아닙니다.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에이치티엠엘 사 엑스에이치티엠엘에 대한 차기 웹표준 제안 언어예요. 지금도 계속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은, 어, 이 에이치티엠엘 오에서도 엑스에이치티엠엘 문법이 먹힙니까? 그렇죠. 얘도 수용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치티엠엘 오에서요. 그래서 결론이 여기 엑스에이치티엠엘 유 언어 이것도 포함을 하여 에이치티엠엘 오 점 영에서 다 돌아간다는 거죠. 어, 그리고 또 하나 핵심적인 게 이 에이치티엠엘 오의 어, 굉장한 편리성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세우는 게 그 우리가 보통 그 동영상이라든가 또 움직이는 어떤 비디오 그런 거 다 마찬가지죠. 그런 것들을 보려고 하면 어떻게 되죠? 보통 뭐 깔아라, 뭐 깔아라 이런 게 막 떠요. 특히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액티브엑스 설치해야 합니다. 뭐 이런 거 뜨는 거 있어요. 그죠? 그런 플러그인 프로그램들, 플러그인. 그래서 뭐 하다못해 다음이나 뭐 이런 데 들어가도 뭐 다음 뭐 플레이어를 설치하셔야 됩니다. 뭐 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 그러면 초보자 입장에서는 혼란스러웁니다. 아유, 어떤 거를 이런 거 누르면 정말 되는 건가? 처음에, 어, 사용자로부터 참 혼란을 느끼게 하는 그런 대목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몇 번이고 깔아야 되는 거죠. 네, 이런 게 아주 귀찮았고요. 그런 플러그인이 싫었다. 그리고 또 이제 또 뭐죠? 이런 플러그인 프로그램, 그리고 또 뭐 요새는 아예 이 윈도우 칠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어떻죠? 아예 대놓고 어도비 플래시 플레이어 설치해라 하고 아예 이 운영체제에 같이 어도비 플래시 플레이어가 어떻게 되죠? 같이 들어가서 끼워서 거의 설치가 됩니다. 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플래시 플레이어 설치해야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막 깔잖아요. 그죠? 근데 사실은 이런 것들이, 어, 너무 귀찮다는 거죠. 그래서 에이치티엠엘 오에서는 이런 거 없이도 플러그인, 별도의 플러그인 없이도 에이치티엠엘 오에서 그 구동이 되도록 프로그램 지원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일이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치티엠엘 오의 필요성은요, 브라우저 종류마다 서로 다른 플랫폼과 지원 방식으로 인하여 사이트가 모두 다르게 표시되는 종래 HTML 사 점 영일의 문제점을 좀 업데이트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다 이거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이제 요새는 모바일 시대입니다. 그래서 컴퓨터뿐만 아니라 전자제품, 그 다음 그 휴대폰, 특히 스마트폰 이런 애들하고도 연동돼서 여러분이 화면에서 이제 이렇게 에이치티엠엘 오로 개발을 했다면 이것이 스마트폰에서도 그대로 어떻게 됩니까? 이해되고 돌아가야 한다는 거죠. 특히 그 애플 같은 경우엔 그 스티브 잡스가 아예 대놓고 이야기를 했죠. 우리는 그 플래시 플레이어 같은 거 그런 프로그램 지저분하게 깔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그 앞으로 이 애플 같은 경우에도 에이치티엠엘 오의 이 개발에 아주 박차를 가하고 있는 거죠. 예, 더 많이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지금 이게 개발 중에 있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다 이러면서 약간 배척하시는 분이 있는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면 웬만한 브라우저에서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느린 게 아이러니하게도 익스플로러예요. 그래서 익스플로러 버전이 좀 그 지금 현재 여러분이 갖고 계신 여러분 댁의 브라우저 버전이 몇인지 모르겠지만 그 팔까지는 지원이 안 됩니다. 에이치티엠엘 오가. 그래서 구 버전 그 이상이 되어야 아, 에이치티엠엘 오가 지원됩니다. 뒤에 가서 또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 애플의 사파리, 뭐 또 크롬 이런 데는 다 어떻게 되죠? 에이치티엠엘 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백 퍼센트 지원되진 않아요. 여기 제가 참고 자료로 이거 점수 보여드리고 있죠? 그래서 에이치티엠엘 오 검사 점수를 보면은 사백오십 점 기, 어, 기준으로 했을 때 각각의 활용 점수는 이와 같다 이겁니다. 보세요. 여기서도 아시다시피 익스플로러가 아이러니하게 가장 낮은 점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여러분도 이 익스플로러 환경에서 만약에 이 에이치티엠엘 오 실행하신다면 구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셔야 됩니다. 뒤에 또 말씀드리기로 하고, 암튼 자, 에이치티엠엘 오의 특징은 그럼 뭐냐? 늘 말씀드리지만 별도의 플러그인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멀티미디어 컨텐츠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애플의 아이폰에서 플래시 플레이어 그런 거 깔지 않고 그런 거 지원 안 되잖아요. 아시죠? 그러니까 애플은 뭐 플래시가 안 돼, 뭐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이폰이.
그런데 에이치티엠엘 오로 프로그램 돌리면 그런 거 가능하다는 거죠. 플래시 플레이어 없이도. 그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동영상 재생하는 태그가 별도로 있습니다. 예, 있어요. 그래서 플래시 플레이어 없이도 동영상 지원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비디오 태그가 아예 있습니다. 이렇게. 예, 태그예요, 이게. 비디오 태그. 이거 있으면은 굳이, 어, 뭐 복잡하게 안 해도 된다는 얘기죠. 뭐, 어, 씨에스에스에서 뭐 embed를 어떻게 하고 이런 필요 없다는 거죠. 되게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웹브라우저에서 구글 크롬 팔, 애플 사파리 오, 익스플로러 구에서 에이치티엠엘 오의 그 태그들이 더 지원되는 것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앞으로, 어, 긍정적인 희망의 메시지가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모든 것이 백 퍼센트 돌아가진 않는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 웹 애플리케이션. 보통 그 에이치티엠엘 오를 조금 전문적으로 쓰시는 분들, 뭐 안드로이드 기반에서, 어, 이 에이치티엠엘 오를 돌려봐야 되겠다, 뭐 이러는 분도 계십니다. 그죠? 또 아이폰에서의, 어, 에이치티엠엘 오의 실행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어, 자주 논하시고 하는데, 우리가 보통 에이치티엠엘 오 그리고 이, 이것을 처리해주는 씨에스에스 쓰리입니다. 그리고 자바스크립트, 이런 삼총사를 활용하여 만든 애플리케이션을 우리는 웹 애플리케이션이라고 불러요. 그냥 줄여서 웹 앱 이렇게도 말을 합니다. 웹 앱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얘는요, 다양한 플랫폼에서 실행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종래의 그 네이티브 앱이라고 부르는 기존의 웹 프로그램과 비교해서 아주 간단한 업데이트만으로도, 어, 여러분이 프로그램을 쉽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거예요. 어, 이런 거. 그 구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뭐 내년 중에 선보인다고 했나? 하여튼 그런 게 있는데 뭐냐면, 어, 시연하는 거를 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그 화면에 여기가 이제 안드로이드 계열의 스마트폰이고 여기가 아이폰이에요. 근데 에이치티엠엘 오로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를.
그래서 개발을 한 다음에 이거를 똑같은 코드예요. 내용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안드로이드 기반의 스마트폰 그리고 애플의 아이폰에 이렇게 똑같이 넣고 돌려봤습니다. 돌려보니까 결과는 똑같더라 이것입니다. 이렇게 똑같아야 되는 거, 이게 바로 표준이잖아요. 그죠? 예, 이런 것이 곧 이제 실행되어야 한다는 거죠. 만약에 현재 지금 앱은 어떤 상태인지 아시죠? 그 이렇게 되잖아요. 안드로이드용 앱. 지금 앱이 다 그렇게 개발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어, 또 아이폰용 앱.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개발을 해서 각각 서비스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은 만약에 우리가 똑같은 앱인데 사용하는 또 다른 어떤 브라우저가 또 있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개발업자는 너무 힘들 거예요. 안드로이드용, 아이폰용, 또 뭐, 뭐 또, 또 다른 어떤 브라우저용 이렇게 다 개발을 한다면 너무 비효율적이겠죠. 예, 그래서 웹표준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좀 개념은 좀 잡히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가 심도 있게 이제 공부를 하고 그리고 각각의 태그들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이치티엠엘이 단순한 디자인의 개념이 이제는 아니죠. 정말 개발 과정에 필요한 프로그램으로 우뚝 섰다는 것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 시간부터 우리는 에이치티엠엘 사와 오의 비교, 본격적인 태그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